오늘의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에서 칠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렘넌트의 여정 캠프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했던 말씀은 렘넌트의 여정 집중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집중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참 사람이 어디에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것이 좌지우지 되는 거죠. 그 사람의 집중을 어디에 하냐. 그러니까 거기에 따른 판단, 선택, 이것이 많이 달라지죠. 어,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너가 어디에 집중하느냐, 네가 뭘 잘을 해, 잘 해야, 네가 잘 해야 된다. 그리고 너의 선택이 중요하다. 너의 생각이 중요하고 이런 걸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얘기를 했던, 서론에 얘기했던 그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오월 이십사일 날 일어났던 사건인데요. 또 그 후에 또 무슨 일이, 그 전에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총기 난사가 백인이 이제 흑인들, 특히나 이제 라틴계나 흑인들 이런 사람들을 미워해서 그 총을 들고 이제 월마트인가 거기에 또 난사를 해가지고 한 열세 명인가 주 성인이 죽었던 그런 사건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 주에 그 다음 주에 총기 난사가 초등학교에 벌어지는 거였죠. 총기 난사에, 총기 난사가 일어났을 때 그 가해자는 누구였냐? 젊은 사람이었어요. 열여덟 살에 대한, 열여덟 살 젊은 그 열여덟 살 청년이었죠. 보니까 어떻게 구입을 했냐 보니까 총 두 자루를, 그것도 연사가 되는 총 두 자루를 가져가지고 가져 그거를 주문을 해가지고 샀더라고요. 미국에서는, 미국에서는 이 총기를 그 인터넷으로 살 수 있어요. 인터넷으로 한 오십만 원 정도 주면은 살 수 있는 가격이거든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 돈을 주고 이제 인터넷을 주문하면은 택배로 이제 총이 오는 거지. <laughs> 총이 이렇게 와요. 그리고 본인이 뭐 성인인지 아닌지 그것도 확인하는 그런 것도 없고, 뭘 이제 정식 가게 들어가서 이제 살 때는 당연히 그 사람이 이제 성인인지 아닌지 그걸 확인을 하지만 웬만한 성인들은 다 이제 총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총기 난사 때문에 뭐 총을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 총을, 총을 금기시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게, 이런 수준의 이런 대화가 아니라, 어, 백, 연, 백연발, 연발 백 개의 총알을 <laughs> 백 연발 할 수 있는 총기를 금할 것이냐 아닐 것이냐, 이런, 이런 주제로 이제 나오다 보니까 이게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이게 내가 나 자기 자신을 이렇게 보호하기 위한 그냥 리볼버나 이런 거 이런 정도의 총알 총기가 있으면 되겠냐 되지 않냐, 뭐하러 어디에서 백, 백타 연달을 연달아서 살 수 있는 그런 살살을 할 수 있는 그런 차, 그 총을 파냐 안 파냐를 이렇게 토론할 수 있냐, 논할 수 있냐, 이런 얘기가 있으면서 전 세계가 조금 이렇게 들썩들썩 이 소식을 아는 사람들은 들썩들썩 했거든요. 근데 이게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총의 문제가 아니다, 이거는 사용하는 사람의 문제다 하면서 이제 막 이렇게 논, 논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이 속에서 바라봐야 될 것은 지난주에 말씀처럼 렘넌트의 여정을 길을 가는데 하나님께서 렘넌트를 부르시잖아요. 남은 자를 부르시잖아요. 근데 그 남은 자들이, 남은 자들 말고 반대로 행동하는 사람들, 반대로 뭐냐, 이 집중을 어디에 집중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선택의 갈림길이 크게 나눠진다는 거죠. 그 집중을 어디에 했느냐에 따라서 그 판단과 선택이 달라진다. 오늘 말씀은요, 캠프라는 말씀을 하, 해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제가 소개할 인물은 진센도르프입니다. <clears throat> 진센도르프인데 이 사람이 천칠백 년도에서 천칠백육십 년대 사람인데 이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어디에 집중했고, 이 사람이 무엇, 어디에 집중했고, 그리고 어떤 인생의 삶을 살고 있고, 캠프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 캠프라는 단어는 빛을 비춘다는데 이 캠프를 우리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면서 우리 렘넌트의 여정을 인도해 나가시는데 진센도르프라는 인물에 대해서 얘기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진센도르프를 통해서 진센도르프는 그 헤렌훗이라는 곳이 있잖아요. 우리가 헤렌 간단히 얘기해주면은 그 헤렌훗이라는 지역에서 이 여기 이 곳에 이 시대 당시에 굉장히 핍박이 있었어요. 난민들이 몰려왔는데 그 난민들을 위해서 요새를 지어주고 집을 지어주고 함께 있었던 그런 이제 대표적인 그 수장의 인물인데 그 사람이 <clears throat> 이때 당시에 어, 많은 기독교인들을, 기독교인들 특히 이제 개신교 때문에 핍박당하는 카톨릭에 장악하고 있는 나라에서 기, 개신교를 핍박하니까 이 사람들 다 도망 나와가지고 헤렌훗으로 모이게 됐을 때 이제 이 사람이 그 장소를 제공해주고 거기에서 무슨 운동이 시작됐냐, 선교가 시작됐습니다.
선교운동, 기도운동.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clears throat> 선교, 선교와 기도 운동에 가장 앞서서, 가장 앞서서, 어, 시작한 사람이고요. 그 안에 그래서 많은 선교사들이 삼천 명 넘는 그런 선교사들이 파송됐고 단기 선교, 장기 선교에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죽을 날까지, 죽을 때까지 정말 이 선교 운동이 지속될 수 있는 시스템도 만들어놨고요. 이게 이제 간단하게 진센도르프라는 사람의 인생에 대한 얘긴데요. 이 사람을 보면서요, 제가 느낀 게, 아, 진짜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에게 캠프라는 것이, 캠프라는 것이 빛을 비춘다라는 거잖아요. 빛을 비추고 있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어느 빛을 비추는 생명의 빛을 빛을 우리에게 비추고 계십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보니까 이 생명의 빛은 이미 예수님, 그 이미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고 생명의 빛을 비추고 창조의 빛을 비추는 그 생명의 빛 안에서 우리에게 그 말씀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 생명의 빛이 계속 비춰졌다는 거예요. 어두운 가운데. 어두운 가운데 계속 빛이 비춰졌었던 거예요. 이 진센도르프라는 사람이 그 이 열여덟 살 청년과 다르게, 이 청년의 이름이 살바도르라고 했거든요. 총기 난사했던, 어둠에 살았던, 어두움 속에 있었던 그 청년과 빛, 빛 가운데서 인도받아 이런 삶을 살았던 진센도르프. 이게 다 빛과 관련돼 있거든요. 어둠과 빛과 관련돼 있거든요. 이 빛에서, 이 빛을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비추는데 그 어두움은 깨닫지 못한다고, 못했다고 요한복음 일 장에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빛을 영접하면은 빛 가운데 사는 게 되는 거예요. 빛이 이미 내게 임하는 거예요. 캠프의 시작은 이 빛을 영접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영접. 도대체 무엇을 영접을 하라는 거냐. 많은 사람들이요, 이거에 대해서 너무나도 쉽게 보고 너무나도 그냥 안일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자기는 다 나는 빛에 사, 빛 가운데서 산다고 생각해요. 이 햇빛, 햇빛, 햇빛을 받으니까, 내가 햇빛을 받으니까 빛 가운데서 산다고 생각해요. 이 햇, 내가 이 세상에 살고 있고 모든 것이 다 환하고 모든 것이 다 보이니까 내가 빛 가운데서 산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성경은 얘기하기를 모든 죄와 허물로 죽은 너희라고 돼 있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인간. 영적, 영적으로 인간은 죽음의 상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죽음. 어떻게 죽은, 죽은 그 영혼이 살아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죽었잖아요. 그 가운데서 뭐라 하냐? 에베소서 <clears throat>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이 장 일 절에 보니까요. <clears throat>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이미 이 사람, 사람들은 이미 죽음 가운데서 태어나고 빛 가운데서 태어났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물질적인 거, 물질적인 세상만 보다 보니까 이 계속 나는 빛 가운데서 살고 언젠가는 죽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요. 죽음 가운데서 죽고 죽음 가운데서 태어나고 죽음 가운데서 계속 살다가 몸이 늙어서 죽는 거예요. 죽고 그 다음에 영원한 심판에 이르는 거거든요. 사람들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 빛이 이 세상에 왔어요. 그 빛이 계속 생명 가운데서 비쳤었어요. 근데 어두움은 깨닫지 못하더라. 이 어두움 가운데 있는 우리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면서 뭐라고 나와 있냐? 그 영접한 사람들에 대한 정의가 내려졌는데 그게 그들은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어머나, 이 사람, 이분 이렇게 빛을 영접한 사람들이 하나님에게로부터 난 자들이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우리 어마어마한 거죠. 어마어마한 축복이고. 이 빛 가운데 이 빛이 누구냐? 이 빛은 바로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입니다. 왜 이 빛을, 무엇에 대한 빛이냐? 왜 예수라는 이름이 구원이냐? 왜 우리가 이 구원을, 예수를 영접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냐? 왜냐하면요, 성경에 아까 전에 읽었잖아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읽었잖아요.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었던 우리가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운데서 행하여 풍조를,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그러니까 이 청년, 이 살바도르라는 이 청년, 이 열여덟 살 청년이 무슨 짓을 했냐면 자기가 어렸을 때 왕따를 당했어요. 학교에서 있을 때 왕따를 당했어요. 엄마는 마약을 하고요. 또 누나는 어디 뛰쳐나가가지고 어디 그냥 살기, 너, 집을, 집 구석을 나가고 싶어가지고 나갔단 말이에요. 군대로 갔다 온, 군대, 군대로 갔단 말이에요. 근데 청년이, 이 청년이 계속 주위에 있는 사람들 계속 자기를 괴롭히고, 그리고 그런, 그런 것도 이제 참지 못하고, 그 다음에 인터넷에서 보는 그런 게임을 하다 보면은 총기 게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그런 생각들이 또 계속 이상한 영이 계속 그 이상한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그 영에 충만해서 뭘 해요? 구입을 하잖아요. 총기를 구입을 하잖아요. 근데 주위가 다 어두우니까 이 사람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사람들이 전혀 감을 못 잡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 사건이 빡 터지니까, 그러니까 어느 날 사건이 딱 터지니까 그 사람이 총기를 들고 이제 자기 할머니를 쐈잖아요. 이제 아 이제 갈 대로 갔구나. 이제 나는 차라리 이렇게 죽였으니 초등학교 가가지고 초등학교 가가지고 난사를 해야 되겠다 하면서 이렇게 간 거 아니에요. 반대로 빛 가운데, 우리가 빛 가운데 있는 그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 우리를 사랑하신 큰 사랑으로 인하여 그 빛 가운데 들어온 우리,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권세를 받은 우리, 즉 진센도르프의 인생을 보면은요 완전히 빛 가운데 걸어가는 거잖아요. 그의 인생과 이 열여덟 살의 청년과 이분은 육십 세까지 살았는데 이, 이 천팔십팔 년 십팔 세기에 있는 사람도 육십 세까지 살고 이런, 이런 일을 정말 선교와 기도와 많은 사람을 살리는 길을 갔는데 이 청년은 많은 사람을 죽이는 길로 갔잖아요. 열여덟 살에. 그 어두움이라는 것은 이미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이미 죽은 상태가 무슨 상태냐? 원죄, 죽음. 이 상태가 무엇이냐? 하나님을 떠남, 떠난 상태고 죄의 상태고 사단에 사로잡힌 완전한 그런 상태입니다. 죄 가운데서 죽음 가운데서 하나님을 떠나서 갈 길을 알지 못하고 완전히 백 퍼센트 사단의 종노릇을 하는 거예요. 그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계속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계속 공, 공중권세 잡은 사람들이 유행하니까 그냥 하는 거고, 사람들이 노래 부르니까 그 분위기에 따르고, 그러니까 공중권세 이렇게 영어로 보면은요 atmosphere라고 돼요. 에어이라고 하고 atmosphere. 그러니까 사람들 분위기가 그러니까 어 나는 어쩔 수 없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막 몰려다닌 거예요. 근데 그 주범이 누구예요? 사단의 심부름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가운데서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진리 속에 걸어가지 않고 계속 몸, 생각, 마음, 영혼, 몸 이런 게 다 붕괴되니까 여, 이 불신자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에 딱 빠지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계속 쳇바퀴로 이거를 어 누가 이거를 잘 적었느냐, 소설을 누가 잘 적었느냐, 누가 이거에 대해서 노래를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명반이라고 하고 명곡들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런 명소설, 고전소설이라고 하고 사람들이 뭐 뭐에 시가 달려서 불신, 이 불신자 여섯 가지 운명의 쳇바퀴에 계속 달리면서 계속 달리는 거 하잖아요. 어두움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이 속에서 우리를 뭐야, 하나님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 읽을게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을 떠난 이 길을 열어주신 선지자, 죄를 해결하신 제사장, 왕의 사단의 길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완전히 사단의 일을 완전히 꺾으신 그 왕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오셔가지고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우리에게 그로 말미암아 생명의 부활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거라고요. 그 이름이 누구냐? 그 실체가 누구냐? 예수. 예수님을 아니고서는 하나님을 절대 만날 수 없고 이 빛 가운데 못 걸어가는 거예요. 이 캠프의 빛이 계속 캠프로 계속 임하는데 그, 그 길을 못 걸어가는 거예요. 이 열여덟 살 청년처럼. 그래서 오늘 말씀은 렘넌트의 여정이라는 캠프 속에 말씀을 드릴 텐데요. 오늘의 말씀, 정말 이 렘넌트의 캠프, 정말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는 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과 이 복음과 이 복음 속에 있는 복음 속에 있는 이 보좌의 비밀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이 예배와 기도 속에서 누려야 할 것이 이 성삼위일체 일체 하나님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리고 예수님으로 그리고 성자 예수님으로 성령으로 역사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께서 보좌에 앉으셔서 보좌에 앉으셔서 계획을 하시고 역사하시고 그것이 시공간을 넘어서 시공간을 초월하여 우리에게 이삼칠 나라에, 즉 우리 모두에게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그것을 영접하면은요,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면서, 하나님의 형상, 즉 그리스도가 회복하면서 이 생기가 돌고요. 그리고 온 에덴에 내 주위와 내 환경과 내 현장에 계속 빛이 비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전무후무한 후무 응답, 전무후무한 응답을 우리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시와 공간에 있으니까, 시와 공간에 있으니까 시가 지나가는 대로, 공간이 지나가는 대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시공간을 초월하신 하나님께서 계속 응답을 해주시는데, 시와 공간에 갇혀있는 우리에게는요 전무후무한 역사적인 일인 거예요. 역사적인 일인 것입니다. 전무후무한 응답이 나와 교회와 현장에 계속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과거와 현재와 미래 속에서 계속 이 말씀이 시공간을 넘나드는 절대 말씀이, 절대 언약이, 절대 목표와 절대 여정이, 절대 여정이 과거와 현재, 미래 속에서 계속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를 누려야 되, 누려야 되겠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해요? 예배와, 예배와 기도 속에서 집중하면서 계속 해야 돼, 집중하면서 계속 누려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집중의 비밀이고요. 오늘의 말씀 속에서 뭐냐, 렘넌트의 여정이 있는데요. 렘넌트 이 캠프 속에 여정이 있는데, 렘넌트의 여정. 지난주에 렘넌트라는 단어가 무엇인지 말씀드렸습니다. 남은 자, 남을, 남는, 남는 자, 아, 남을 자, 남은 자, 남은 자, 남, 남은 자, 남는 자, 남길 자. 네, 렘넌트의 여정을 가는 이분들이 남은 자들인데요. 이 남은 자들의 여정이 뭐냐? 이 사람들의 렘넌트의 여정이 뭐냐? 이 사람들의 캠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떤 캠프로 인도하셨냐? 어, 미래 캠프. 미래 캠프로 인도하셨는데 이 미래 캠프는요, 뭐냐? 아, 미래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 내가 오직 이것만이 길이다라고 딱 결론을 얻잖아요. 이 빛 가운데서 아, 이것이 이것이야말로 유일한 길이다. 오직을 발견하는 그때 어떤 캠프가 열리냐면요, 기도 캠프가 열리, 기도 캠프가 열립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 캠프라는 캠프 속에서 계속 우리를 이끄시고 하는데, 우리의 인생이 기도 속에서, 기도 캠프 속에서 이루어지는데, 그게 유일성의 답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이 속에서 달란트를 발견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재창조. 달란트를 발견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계속 인도해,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다윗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다윗의 인생에 대해서 그가 어리, 어린 시절, 청년 시절, 청소년 시절, 청년 시절, 왕의 임금이었을 적 시절, 그 다음에 노, 노년이었을 적 시절에 우리가 그의 인생을 바라보면서 정말 미래 캠프를 했구나. 정말 그 기도 속에서 기도 캠프와 달란트 캠프가 이루어졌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환점이 오거든요. 인생의 전환점이 오는데 이 ceremony죠. 세레모니. 세 가지 세레모니가 오는데요. 무슨 뭐냐, 무슨 세레모니냐? 성인식. 즉 언제 사람이 성인이 되냐? 그가 평생의 달란트를 찾았을 때, 평생 달란트. 달란트를 찾았을 때. 보세요. 진센도르프는요. 진센도르프라는 백작은 이 사람이 어렸을 적에 그 어렸을 적에 법학을 공부했어요. 신학도 공부하고. 근데 이 사람이 정말 발견했을 때가 언제냐? 자기의 평생 달란트. 선교라는 부분이랑 딱 맞닿았을 때 자기가 아, 이런 부분에 자기가 정말 달란트가 있구나. 사람들을 이끌고 기도하고 굉장히 그 뭐지? 많은 사람들 목회도 하고 이런 부분에 달란트를 찾은 거예요. 그러면서 사명식. 이거는 평생의 이제 전문성을 찾은 건데요. 전문성. 이 진센도르프를 통해서 보면은요, 이 사람이 평생 전문, 전문적으로 했던 것이 사람을, 사람을 상담을 하고 이 모든 것을 진행시키고 그 다음에 리더자, 참 리더자의 면모를 갖췄었는데, 물론 이제 어떤 분들은 어떤 분들은 진센도르프에 대해서 너무 약간 조금 너무 엄격했다라고 하지만 그때 당시에 정말 선교를 하고자 했으면은 이런 전문성 없으면은 그 전문성을 키울 수 있도록 많은 곳곳에 유럽 전 곳에서 기능인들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이곳을 뛰고 저곳을 뛰고 해가지고 기능인들 모아가지고 렘넌, 렘넌트들, 즉 자라나는 이 세대에게 선교에 딱 알맞는 달란트를 찾아주고 선교에 딱 알맞는 이 미래와 기도와 이 달란트를 찾아줄 수 있는 그런, 그, 그런 일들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가, 그 속에서 그 아이들이 평생 달란트를 찾고 평생 전문성을 띄워가지고 그, 사, 그 아이들이 선교지에 가면은 뭐부터 했냐면 거기에 살 곳이 없으니까 집부터 지었다는 거예요. 집부터 이렇게 나무를 베고 집을 먼저 짓는 거를 이렇게 배워서 모든 사람들이 다 집 짓고 그 다음에 철 가지고 철 가지고 이런 그릇 만들고 이런 식기 만들고 이런 기본적인 아주 기본적인 거를 만들 수 있도록 그런 모든 기본 틀을 맞추고 언어는 기본적으로 세 개, 네 개씩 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런 거를 다 전문성을 길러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렘넌트들에게 오는 이곳이 있습니다. 파송식. 즉 이거는 평생 현장성을 현장 현장성을 갖출 수 있도록 이제 보내는 거예요. 다 같이 모여서 기도를 할 때에 성령께서 선교를 가라 이렇게 딱 하는 거예요. 진센도르프가 어떻게 선교를 시작하게 됐냐면요. 그 덴마크에서 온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요. 근데 그 사람들이 노예가 있는 거예요. 아프리카에서 온 노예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저 사람들한테도 복음이 필요할 텐데 이렇게 생각이 딱 드니까 아, 그때부터 어떻게 하면 내가 선교를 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막 파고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우리가 선교를 하면은 선교를 하기 위해서 선교를 하기 위해서 저기도 사람들이 있고 저기도 사람들이 있으니까 선교를 하기 위해서 이 달란트 저 달란트 준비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아이들을 한 명씩 두 명씩 계속 계속 선교사로 계속 파송을 하는 거예요. 달란트를 찾게 했죠. 전문성을 찾게 했죠. 전문성을 갖추게 했죠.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고 현장성을 갖추게 하면서 그 나라에 대해서 그 나라에 대해서 먼저 일 차적으로 단기 선교로 갔다가 그 다음에 장기 선교사를 보내고 거기에서 이제 선교사가 나오면은 선교사로 보내고 이렇게 해서 계속 전략을, 선교 전략을 짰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이 우리의 미션이 있습니다. 미션이 있습니다. 무슨 미션이냐면요. 정말 우리가 이삼칠 나라의 플랫폼이 돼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플랫폼은요. 아, 누군 여기는 플랫폼이 없어요. 이렇게 말을 하지만 아닙니다. 플랫폼은 이삼칠 나라입니다. 이삼칠 나라 자체가 플랫폼입니다. 파수망대, watchtower. 파수망대가 우리를 하나님께서 파수망대로 세우셨는데 즉 이거는 치유하라는 하나님의 큰 뜻입니다. 그리고 안테나로.
즉 후대 서밋으로 세우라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절대적인 목표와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우리에게 이 오직과 유일성과 재창조와 평생 달란트와 전문성과 현장성을 갖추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결론으로, 그래야 우리가 무엇을 준비할 수 있냐? 이 실, 성, 제, 제일, 이, 삼의 성전이 있었잖아요. 근데 왜 이 성전은 실, 왜 이 성전을 하나님께서 허물으셨을까요? 이 성전이 갖고 있는 이 성전 속에 정말 들어있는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그 의미를 넘어서는 이제는 교회 시대. 교회 안에 없어진 게 아니라 제일, 이, 삼 성전이 아니라 교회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교회로. 정말 교회는 무엇을 해야 되냐? 정말 오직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 오직 속에서 유일성을, 유일성의 응답을 받고 재창조의 응답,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집중해야 되는 이 일 번의, 이 일 번의 비밀, 즉 이 예배의 비밀을 누리시고 권세를 사, 누리시고 신분을 누리시고 권세를 사용하는 일주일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렘넌트의 여정, 즉 주님께서 이끄시는 캠프 속에서, 빛의 캠프 속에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보좌의 비밀, 이 삼구삼의 보좌의 비밀, 그리고 렘넌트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 제일, 이, 삼, 삼의 성전을 가, 가진 모든 그 비밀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이 교회를 말미암아 하나님 이방인의 시대가 왔으니 하나님 전도와 선교로 방향을 맞추도록, 맞출 수 있도록 항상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